꿈 많은 아이를 위한 꾸마와 함께 동화의 나라, 음악의 나라, 그림의 나라, 상상의 나라로 함께 떠나볼까요? 척척박사 꾸마, 꾸마를 소개합니다. 꾸마는 여러 가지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들 주변의 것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준답니다. 우리 친구들이 모르는 단어는 물론 의미도 함께 알려주기도 하고요. 영어와 중국어도 가르쳐주니까 일석삼조네요. 우선 똑똑이의 메인 버튼을 누르면 꾸마가 동작을 합니다.
오늘도 꾸마와 함께 재미있게 놀아볼까? 영어.
그리고 듣고 싶은 언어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좌측 버튼을 연속해서 누르면 원하는 언어를 선택할 수 있어요.
중국어. 耶稣，耶稣是奉着上帝的互相。
엠피쓰리 기능도 함께 있는데요. 엠피쓰리를 틀어놓고 엄마와 즐겁게 노래도 하고 춤도 춰보세요. 우리의 똑똑이는 아빠, 엄마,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도 녹음할 수 있는데요. 똑똑이의 왼쪽 버튼과 가운데 있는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녹음 대기 상태가 된답니다. 원하는 내용을 녹음했으면 유씨씨 카드나 유씨씨 스티커를 똑똑이에 댄 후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녹음이 끝나는 거예요.
녹음되었습니다. 오 초 이내에 본체 가까이에 대어주십시오. 녹음하신 내용으로 새로운 카드가 발급되었습니다.
꾸마와 신나는 놀이. 여기는 시우네 집이에요. 오늘은 시우가 뭘 하는지 한번 볼까요? 어머, 시우가 지금 꾸마와 단어놀이를 하나 봐요. 그럼 어디 한번 구경해 볼까요?
손님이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여기에 앉으세요.
와, 꾸마는 정말 척척 박사인가 봐요. 무엇이든지 자세히 알려주네요.
시우야,
시우가 그림책을 보나 봐요.
꾸마가 어떻게 읽어주는지 한번 들어볼까?
그런데 꾸마에서 엄마의 목소리가 나오네요.
네.
와, 언제 엄마가 꾸마 속에 들어갔을까? 시우는 텔레비전 앞에서 무엇 하는 걸까요? 아, 엄마가 꾸마를 통해서 집안 사물들의 이름을 가르쳐주는 거군요.
폭신폭신한 소파. 가 책 읽을 때 여기 앉아서 읽지. 다리가 아플 때 앉아서 쉬면 너무 좋잖아.
꾸마가 공룡에 대해서 알려준대. 한번 볼까?
시우는 무엇하는 걸까요? 아, 공룡에 대해서 배우고 있나 봐요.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림이나 사진에 설명을 녹음해서 집안의 예쁜 그림 나라를 만들어 보세요.
전용종이란 뜻이지. 녹음하시려면
시우 엄마는 지금 무엇하는 걸까요? 아, 시우가 좋아하는 노래를 꾸마에 녹음하는 중인가 봐요.
녹음하신 내용으로 새로운 카드가 발급되었습니다.
시우가 지금 엄마와 함께 춤을 추나 봐요. 시우가 좋아하는 음악이 꾸마에서 나와요. 시우랑 엄마랑 즐겁게 동작을 맞춰 춤을 추고 있네요. 정말 신나겠어요.
나 원래.
꾸마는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언어력, 이해력을 기를 수 있고요. 우리 아이들이 말로 표현하는 능력을 기를 수도 있고요. 글자와 글의 친숙함을 가져서 읽고 쓰기 능력을 길러준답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도 함께 꾸마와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